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파주 쪽에 우리 선수들이 국가대표팀하고 연습하러 왔습니다. 잔디밭 무지하게 좋죠. 선수들은 운동하고 저는 옆에서 식물들 보는데 식물들이 많이 없어요. 제가 밴드 만들어 놓고 밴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문경에 사시는 사과농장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밴드에다가 이 식물 올려놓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던데, 이 식물은 국화과 엉겅퀴 속에 두해살이 풀입니다. 여러 해살이가 아니고요, 두해살이 풀인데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엉겅퀴 속이 꽤 여러 종이 있는데 모두 다년초입니다. 여러 해살이 풀인데 지금 보시는 이 큰엉겅퀴하고 지느러미 엉겅퀴 있죠. 이 둘 다 하천 주변에 많습니다. 모래턱 같은 데에 많이 자생을 하는데 저희 동네 강둑에도 가면 지느러미 엉겅퀴가 완전히 점령한 곳도 있습니다. 물론 큰 엉겅퀴도 있는데 많이 보이지 않아요. 제가 왜 이거 두해살이냐 강조하냐면, 이거 그냥 뜯어 가지고 가서 채취해서 묵나물 하셔도 되고 연하니까 데쳐서 된장국 끓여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강원도 정선 평창지방의 유명한 나물 곤드레 만드레, 곤드레 나물도 고려에서 나는 엉겅퀴라고 불러서 고려 엉겅퀴라고 부르거든요. 엉겅퀴, 곤드레 나물 많이 나물 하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나물 해서 드시면 되고, 한 포기가 엄청 많잖아요. 조금 억세졌다 싶으면 채취해서 묵나물 하시면 됩니다. 삶아서 말려놨다가. 그리고 이 줄기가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가시 같은 것을 좀 제거를 하시고 살짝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쳤다가 빼내서 피클을 하셔도 되고 장아찌를 하셔도 됩니다. 살짝만 데치면 이 억센 가시들 다 없어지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좋고, 많은 분들이 이걸 내 텃밭으로 옮기고 싶어 하시는데 두해살이 풀은 지금 옮기시면 거의 못 삽니다. 이제는 옮길 시기가 지났어요. 초봄에, 이른 초봄에 옮기시던가 아니면 가을에 씨앗이 떨어져서 새싹이 발아했을 때 어릴 때 옮겨야 잘 살거든요. 이게 꼭 내가 두고두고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가을까지 놔두셨다가 씨앗을 받으세요. 씨앗 무지하게 많이 달리거든요. 지느러미 엉겅퀴도 그렇고 이 큰 엉겅퀴도 그렇고 다른 엉겅퀴 종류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을 받아서 발아를 시키면 발아가 잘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용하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채취하셔서 드시면 피를 엉, 엉키게 하고 여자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나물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큰 엉겅퀴는 나중에 강변에 가서 보시면 사람 키보다 더 커지거든요. 꽃이 전부 다 아래를 향하고 핍니다. 다른 엉겅퀴 꽃들은 하늘을 향해서 피는데 큰 엉겅퀴는 아래를 향해서 핍니다. 이게 다른 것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 나물도 괜찮고 꽃이 피면 꽃을 튀겨 드셔도 되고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두해살이 풀이라서 옮겨 심으면 성장을 하지 못한다. 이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큰 엉겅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